매일 묵상의 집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에게는 원수가 많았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원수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울 왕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울 왕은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다윗은 철천지 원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울 왕은 왜 그렇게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한 것일까요? 그것은 다윗의 국민적인 인기와 왕의 자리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정권을 찬탈하기 위해 반역을 도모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울 왕의 시기심과 병적인 의심이 다윗을 죽이려 한 것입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사람의 마음에는 시기심이 있습니다. 나보다 남이 더 주목을 받고 잘 되는 것을 샘하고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속된 말로 남이 더 잘 되고 더 높아지는 것을 눈꼴 사나워 못 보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에게는 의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믿지 못하고 오직 자기만 믿고 자기만 알고 끝까지 자기가 다 장악하고 해야 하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합니다. 우매의 극단의 이기심과 자기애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예수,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안에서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선하고 지혜롭고 겸손하고 분별 있는 태도로 사람을 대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탐욕과 이익 때문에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고 사람을 의심하고 이용하고 함부로 대하는 자를 비웃으시고 조롱하십니다. 결국은 내적 자기 분열에 빠지게 하시고 소멸시키십니다. 그러나 환난과 모함 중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힘이시며 요새이시며 피난처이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죄가 삼킬 자를 찾아 울며 성을 두루 다니는 들개처럼 영혼을 노리고 사람에게 악을 행하는 시절이지만 처량하고 처절한 도망자 아닌 도망자 같은 신세라 할지라도 나의 힘이신 주님을 믿고 주의 인자를 구하는 자, 하나님은 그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구원이 되어 주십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힘이신 주님을 믿고 주님의 인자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의 어떤 형편과 처지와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피난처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으로 내 구원의 응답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로 저마다의 주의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죄에서 건지시는 십자가의 주님을 성령으로 만나는 묵상의 집, 말씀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